정책과 김기호 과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사실 저는 오늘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우리 최상길 원장님께서 오늘 이런 좋은 행사를 한다고 해서 제가 초청을 받고 왔는데 오늘 오기를 잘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저도 사실은 평생교육사입니다. 평생교육사인데 대학교 때 이렇게 평생교육사 자격증을 따고는 뭐 공무원 생활을 하다 보니까 뭐 평생교육사로서는 활동을 때까지 한 건 없습니다. 이제 뭐 퇴직을 앞두고 이제 이런 행사에 자주 참석을 하도록 하고요. 오늘 여기 와보니까 장소가 너무 좋습니다. 우리 그 동학 수련원이 어, 지난, 지지난해 연말에 개, 개원하고 작년 칠월 달부터 공식적으로 운영에 들어갔는데 아주 어, 많은 분들이 이 좋은 곳에서 교육을 받고 이, 이 시설을 잘 활용을 하, 하고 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장소에서 어, 우리 지도사 워크숍과 이렇게 어, 전시회를 갖게 됐는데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모두 어, 이 좋은 곳에서 힐링하시고 좋은 교육 받고 나가서 더 많은 분들에게 좋은 것을 또 나눠주는 그런 우리 지도사님들이 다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참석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내일이 보름인데 보름달 보고 우리 소원하는 모든 것들 이루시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기호 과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주시 평생교육사협회 김명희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경주시 평생교육사협회 회장 김명희입니다. 어, 사실은 오늘 <laughs> 다른 분들 어, 축사를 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사실 들어오면서 문자를 받아서 어, 제가 마땅하게 어떤 말을 해야 될지를 생각을 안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어, 평생교육을 함께 하, 하는 그런 음, 분들과 함께 이제 제가 이 자리에 온 것만으로도 저는 참 오늘 기쁘게 생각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지금 최상길 원장님이나 이성희 어, 지금 회장님께서 일 년 동안, 작년 일 년 동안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셨는지 그것은 이제 옆에서 어, 같이 함께 하, 했던 시간들은 참 많습니다. 그래서 그 일 년 동안 했던 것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어, 또다시 생각, 어, 도전하면서 하는 그런 워크숍과 회원전이 어, 더욱더 발전해서 원래는 작년보다도 훨씬 더 성장하는 그런 어, 원과 개발원과 그리고 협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의 어, 건강과 행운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김명희 회장님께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한궁을 통해 장애인들의 인지 향상은 물론이고 장애인 평생학습 프로그램으로 활용하여 장애인들의 건강과 평생학습 소외계층의 평생학습 수혜를 위해 노력하고 계신 경주시 장애인 한국연맹 임신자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뭐 이렇게 갑자기 오게 돼가지고 뭐 여러분들한테 드릴 말씀도 없고 앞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같이 평생교육 같이 하는 입장에서 여러분의 열정에 박수를 보내드리고 또 응원하면서 또 오늘 워크샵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의 말씀 해주신 임신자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경주시 행복평생교육원 원장이시며 안동대학교 평생교육학과 손승화 교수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함께 모시겠습니다.
네, 어, 그 반가우신 얼굴도 많고, 어, 저는 어, 안동대학교 평생교육학과가 없어요. <laughs> 사범대의 교육공학과에서 겸임교수로 하고 있고요. 지금 경상북도 평생교육사협회 회장을 하고 있고, 한국평생교육사협회의 어, 이렇게 조직분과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십팔만 평생교육사의 조직의 확대와 평생교육사법의 평생교육사의 권익 신장을 위해서 어, 법정단체를 원래는 이제 작년에 저희들이 입안을 했었어요. 어, 우리 국회 교육위원님들, 의원님들하고 많이 이제 접촉도 하고, 어, 입안은 됐었는데 이제 이게 <laughs> 통과가 못 되고, 요번 이제 사월 선거 이후에 또 열심히 해서 법정단체가 되고, 우리 평생교육사의 그 직무 연수라든지, 그리고 어, 또 평생교육사들의 이제 이 자격증 관리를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관리처럼 우리 이제 한국협회에서 진행을 하려고 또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지금 평생교육사라고 하는 이 공무원들의 어떤 이 처우가 어, 전문 경력관으로 해가지고 정식으로 이렇게 직렬화되어 있지 않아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열심히 어, 입법 활동을 위해서 <laughs> 많은 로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어, 배진석 그 의원님도 오셨지만, 예, 그 원래는 대구 경북 평생교육사 협회가 있었어요. 예, 저번 주에 예, 교육부에서 대구 경북을 이렇게 예, 분리를 좀 해서 어, 그 십육 개 그 광역시에 다 협회가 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추진을 했고, 안 그래도 우리 배 의원님은 한번 찾아뵈려고 해서 또 어, 그래서 또 오셨으니까 또 기회가 되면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평생교육을 한 지가 십육 년째 하고 있습니다. 어, 전국을 다니면서 열심히 했고, 특히 우리 어, 최 회장님은 정말 안다리 박사처럼 저도 열심히 살지만 저보다 더 빡시게 사는 <laughs> 최고의 열정을 가진 분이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고, 또 우리 이성희 회장님도 어, 정말 열정과 신념을 가지고 다양한 어떤 사업을 통해서 평생교육에 이바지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두 분 회장님, 또 <laughs> 많은 분들, 또 우리 어, 그 회원님들도 많이 알게 됐고, 우리 그 박도의원님도 어, 또 옛날부터 학교 운영위원장 할 때 같이 우리 회장님으로 모셨던 분이시고, 또 우리 과장님도 오늘 처음 뵙지만 어, 평생교육에 많은 열정을 가지시고, 우리 두 분 회장님, 또 협회장님, 또 선생님은 또 제가 금양초등학교 운영위원 할 때 뵀던 선생님이고 해서 앞으로도 여러분 음, 그 평생교육에서 어, 공예와 또 다양한 디지털과 관련된 어, 지속 가능한 평생교육에 많은 이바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짧게 하려고 했는데 길게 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손승호 원장님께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박병훈 전 도의원.